안녕하세요 여러분. 전유진의 음악 여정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녀는 한국의 보석으로 떠오르며 일본 음악계에서도 마법 같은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최근 일본의 권위 있는 경제신문사인 니케이에서 전유진이 한일 톱텐쇼에서 최고 매출을 기록한 외국 여성 가수로 선정되었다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뉴스는 음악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그녀의 이름은 다시 한번 아시아 전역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매력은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서 전 세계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합니다. 전유진의 성공은 그녀가 어떤 대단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는지를 넘어서 그녀의 음악적 여정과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로 이루어졌습니다. 한일 톱텐쇼에서 그녀의 무대는 관객들을 사로잡는 화려한 조명과 함께 시작되었고, 그녀의 독특한 목소리가 공연장에 가득 퍼졌습니다. 그녀는 강렬한 록 발라드부터 감동적인 발라드까지 다양한 장르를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공연 중 하나인 일본의 전설적인 밴드 사잔 올스타즈의 쓰나미를 부를 때 관객들은 그녀의 무대 장악력에 감탄하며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이 공연은 한일 톱텐쇼 역사상 가장 인상적인 무대 중 하나로 기록되었고, 전유진의 이름은 다시 한번 빛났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은 단순히 노래하는 것을 넘어서 그녀의 감정이 고스란히 전달되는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팬들은 그녀의 목소리에 감동하며 소셜미디어를 통해 그녀를 응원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정말 환상적입니다. 라고 한 팬이 트위터에 올린 글처럼 그녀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주었습니다. 팬들은 그녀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 여깁니다. DC 인사이드의 한 회원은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감동을 주는 예술가입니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요라고 극찬했습니다. 이런 반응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여줍니다. 전유진의 성공 배경에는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성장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일본 시장에 진입하기 위해 특별히 현지화된 콘텐츠를 제작하고 일본어로 된 곡을 발표하는 등 다각도로 전략을 세웠습니다.
이러한 현지화 전략은 일본 팬들에게 한국 음악의 매력을 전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일본에서 공연하는 것이 아니라 일본 문화와 언어를 이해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전유진의 수익원도 그녀의 성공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녀의 음원 판매는 일본과 한국의 주요 음원 차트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지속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이 인기를 끌면서 여러 기업들이 그녀에게 광고 및 스폰서십 계약을 제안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수익을 더욱 증대시켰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했습니다. 전유진은 일본 내에서 탄탄한 팬덤을 형성하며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가까워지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공연이 끝난 후 일본의 주요 포털 사이트와 소셜미디어에서 팬들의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전유진은 진정한 무대의 여왕이다 라는 팬의 말처럼 그녀의 모든 공연은 마치 예술 작품과 같았습니다. 전유진의 음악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녀의 무대는 음악 산업의 경제적 성장을 촉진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일본어 곡 발표는 그녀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고 한국과 일본의 음악 시장을 활성화하는 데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존재를 넘어 두 나라의 문화적 연결을 강화하고 더 나아가 국제적인 인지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일본에서의 콘서트 투어를 계획하며 라이브 공연을 통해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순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라는 그녀의 말처럼 그녀는 앞으로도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더욱 특별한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전유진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는 힘이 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해주길 기대합니다.
전유진은 한국과 일본을 오가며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나라의 문화적 차이를 좁히고 상호 이해를 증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전유진이 음악 산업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소리의 집합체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으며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그녀의 기여는 음악적 성취를 넘어서 사회적, 문화적 측면에서도 중요하며, 그녀의 음악이 두 나라의 문화적 연결을 강화하고 더 나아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기를 바랍니다. 전유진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며 그녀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여러분의 지원과 사랑, 그리고 관심이 없었다면 저희 채널은 오늘날의 발전과 성공을 이룰 수 없었을 것입니다. 채널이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여러분의 각 조회수, 댓글, 좋아요가 저희에게 큰 동력이 되어 주었습니다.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소중한 가치 덕분에 저희는 계속 발전하고 콘텐츠의 질을 개선하여 최상의 경험을 여러분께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온라인 플랫폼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여러분이 소중한 시간을 할애할 수 있는 다양한 선택지가 존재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저희 채널을 선택하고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 선택은 저희에게 더할 나위 없이 소중하며 우리는 그에 대해 깊은 감사를 느끼고 있습니다. 새로운 영상을 공개할 때마다 저희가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의 반응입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의견, 그리고 공유는 저희에게 힘을 주는 뿐만 아니라 새로운 콘텐츠를 창작하는 데 있어 나침반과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은 저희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저희 채널은 지식과 재미를 나누는 공간일 뿐만 아니라 저희가 제공하는 다양한 콘텐츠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공통된 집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단순한 시청자가 아니라 저희와 함께 성장해온 가족의 일원입니다. 여러분의 끈끈한 유대감 덕분에 우리는 함께 배우고 나누고 기쁨을 퍼뜨릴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콘텐츠의 질을 끊임없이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영상의 내용부터 시각과 음향까지 모든 부분을 더욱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새로운 영상 하나하나가 출시되기까지의 과정은 끊임없는 노력의 연속이지만 여러분의 기쁨과 만족은 저희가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여러분이 항상 믿어주시고 함께 해주시며 여기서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저희는 이렇게 멀리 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시고 함께 이 공동체를 더욱 크게 만들어 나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들을 기원하며 앞으로도 이 여정을 함께하며 많은 즐거움과 성공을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